아파트 윗집에서 샌 물로 아랫집이 피해를 봤다면 이제 재산적 피해는 물론 정신적 피해까지 배상해야 한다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. 전주에 사는 한 입주민은 이사 온 지 이 년 만에 윗집에서 시작된 누수로 곰팡이 피해를 봤습니다. 윗집에서 수리비 이십만 원을 줬죠. 하지만 이 년 뒤 더 심한 누수로 싱크대, 시계, 몰딩까지 엉망이 되었고 또 오백오십만 원을 받아 수리했습니다. 하지만 불과 몇 개월 뒤 또다시 물이 쏟아져 주방뿐 아니라 거실, 안방, 화장실까지 온 집안이 물바다가 되었고 천장엔 구멍까지 뚫렸습니다. 참다 못한 입주민은 윗집을 상대로 정신적 피해 보상을 요구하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재판부는 보통 재산 피해는 돈으로 해결하지만 이 사건처럼 누수 문제를 제대로 대처하지 않아 반복적으로 피해가 발생했고 극심한 스트레스로 재산적 손해배상만으로는 회복할 수 없는 정신적 손해가 있었다며 위자료 천오백구십팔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. 이번 판결은 윗집 누수가 단순한 재산 피해를 넘어 반복되고 방치될 경우 아래층 주민의 주거 평온을 해치는 심각한 정신적 피해로 이어질 수 있음을 명백히 보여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이 많이 퍼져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친절한 생활연구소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.